자, 이 호텔 안에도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 정원도 있고, 상당히 깔끔하고 좋은 호텔이에요. 호텔이 공항 앞에 있는 건데 추천해볼 만한 곳, 헤비테 호텔. 자, 이렇게 여기서 콜롬비아 스타일의 음식을 하나 시켰는데 상당히 맛있습니다. 일단 사이드로 potato를 시켰는데 이 밥을 비벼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리조또 같은 어떤 그런 해산물 스프인 것 같습니다. 이야, 먹을 것들이 참 괜찮게 많이 있네. 이건 뭐지? 요구르트. 오, 이건 뭐지?
Con arepita. De hecho, ¿y el de maple?
오.
¿De maple? Sí.
뭔가 이렇게 준비가 많이 되어 있어서 좋다.
Jason juegue en Millonarios y es muy buen jugador, buen refuerzo.
Lo tentaron de todas partes, Diego.
Lo tentaron, pero al final ninguno. Es que ahí todavía está Guardado y ahí todavía hay que aclarar el negocio con los rusos. Ellos son complicados, bastante complicados para cerrar ese negocio.
Pero sí está bien salir de Rusia. Mire que Richard Ríos rechazó esa oferta de Rusia.
Sí, es que difícil.
Es que en Rusia estaba difícil la cosa.
Ya Richard,
Sí.
para mí vale los 30.
Para mí 30 también.
¿Cuántos?
이야, 벽이 이렇게. 자, 지금 이제 콜롬비아 볼리바르 광장에 왔습니다. 아, 이 뒤에 사람 보면은, 오, 와, 여기가 그 예전에 유럽의 지배를 받을 때 식민 시대 때 지어진 그런 광장인데 볼 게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자, 나는 저 골목에서 왔는데 이렇게 건물들도 있고 여기 비둘기가 엄청 많아서 밥을 주는 애들도 있고 이렇게 한 바퀴를 한번 쭉 돌려보면 이제 지나가면서 랜덤하게 이 디저트집 하나 들어가서 콜롬비아 디저트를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이렇게 길에 있는 거는 좀 먹기는 힘들 것 같고, 일단 현금이 없고 일단 괜찮은 데를 한번 찾아가 봐야지. 야, 이게 먹는 거를 이렇게, 오. 일단 여기 콜롬비아 보고타 여기 길거리를 걸어보니까 특징이 길에서 그냥 담배 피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 그래가지고 공기가 좀 숨을 쉬기가 힘들다, 그 정도. 자, 또 여기 와보니까 이렇게 시계탑도 있고, 황금박물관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아직까지 어디 들어가서 먹어보겠다 이런 장소를 아직 못 찾았습니다. 자, 여기 좀 프리미엄 커피숍에 들어왔는데 이름은 산 알레르토인가? 그런 데로 왔고, 여기 뭐 이렇게 커피 선물용도 팔고 일단은 와플하고 커피를 한 잔 시켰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콜롬비아 그 디저트로 사람들이 와플을 많이 먹는다고 해서 일단 시켰고, 뭐 전통 음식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시켰고, 여기는 마키아또, 콜롬비아 커피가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요거는 이제 와플에 찍어 먹는, 부어 먹는 그 커피 honey라고 하는데 커피꿀 뭔지 잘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커피를 먼저 한번 마셔보면, 시큼한 맛인데? 그렇고 일단 와플을 또 먹어보면, 커피꿀이라는 게 일단 콜롬비아 커피가 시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꿀에서 신맛이 나는 것 같아. 다 부어봐야겠다 그냥. 일단 여기 이렇게 시내에 나와보니까 뭐 그렇게까지 위험하고 그런 동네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래도 빈민가가 있고 이런 좀 외곽 지역을 가면은 위험할 것 같긴 해.
지금 소금광산에 왔는데 이게 계속 터널이 쭉 있으면서 파고 들어간 자리들이 하나씩 보이는 것 같아요.
The rest, 15%, that have many materials carbon, potassium, and volcanoes. However, there is one interesting I would like to show you that material. So please, next to you and sponge.
Guys, this medal is many people because when you see this medal for first time, normally feel excited. Why? Look, there's no looks as yes, looks as gold, but just looks gold.
저 앞에 보면은 이제 커피숍도 있는 것 같고, 동굴에다가 음식점도 만들고 커피숍도 만들어놨네.
From Vatican City. So this is our beautiful choir. So guys, please go down, enjoy, take a lot of beautiful photos, videos. If you want to take a seat to rest, please. Some minutes. The Virgin Mary has blue and white color.
자, 이렇게 굴이 있는데 엄청 높고 깊은 굴이 있습니다. 자, 이야, 이게 이렇게 하니까 실감이 안 나는데 엄청 높고 사람의 크기랑 비교해보면 조금 알 것 같은 느낌? 자, 이거는 소금 결정이 엄청 높은 그 절벽 같은 곳에 이렇게 맺혀 있는 것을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이렇게 관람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돌려보면은 엄청 높은 이런 굴을 파놨어. 좀 더 알록달록한 색깔이 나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뭐지? 밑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With carefully, guys, get close.
우와, 뭐지 이게? 응?
For first time we think, wow, this is a big well, it's so deep, looks, yeah? But you are looking an optical illusion too, called reflection. Reflect with the lights, because all the lights here in this area are pointed just the ceiling.
Ist von oben.
The ceiling with the lights is reflecting in that surface, in this surface. So this, the last place is the maybe is the most important place.
알고 보니까 물로 반사가 되는 거였네. 여기가 이제 여행 투어의 마지막이고, 이 안에 들어가면 이제 음식점이 있네. 와, 한번 가볼까?
Welcome. Thank you. 와, 이런 데서 밥을 먹네. 자, 이렇게 만찬 자리로 왔습니다. 자, 이제 갈라 디너 자리에 와서 밥을 먹고 뭐 술을 줄 수도 있으니까 술도 좀 먹고 그렇게 하고 이제 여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가는 길은 보테로 미술관 쪽으로 가고 있는데 가는 길 자체가 좀 오래된 골목이고 예뻐가지고 한번 동영상으로 촬영을 해보고 있습니다. 아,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녹슨 것도 있고.
자, 이제 우버 기사한테 추천받은 놀이공원, 약간 뭐 광장 같은 데를 이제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가는 길이 알록달록하고 좀 예뻐가지고. 네. 일단 여기가 해발 2000m가 넘는 곳에 있기 때문에 지금 몬세라테 광장, 광장이 아니구나. 몬세라테 언덕 그 앞에까지 와 있어가지고 좀 높은 데 있는데 조금만 걸어도 이렇게 좀 숨이 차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콜롬비아, 얘기 들은 거랑 다르게는 좀 괜찮은 것 같아. 위험하고 이런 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입니다. 네. 지나가다 보면 이렇게 원색의 색깔로 여기 벽이나 뭐 지붕 같은 거 다 이렇게 칠해 놓은 데가 많아요. 뒤에 산도 보이고 전망이 참 좋은 곳이야. 자, 이제 골목 끝에 오니까 뭔가 광장 같은 게 있긴 있어. 한번 지나가 봅시다. 길거리 음식도 많고 여기가 약간 야외에서 뭐 커피 마시고 뭐 차 마시고 그러는 데 같은데. 오, 좋다. 여기 되게 큰데 여기가 앞에가 다가 아니네. 예. 자, 여기도 뭔가 골목이 있고, 오, 저기를 들어갈까? 아니면 저 오른쪽에도 길이 있는데 저기로 가봐야겠다. 아, 이야, 뭐지 이건?
아, 이쪽은 그래도 사람 별로 없다. 저 앞에가 뭐 웬만하면 다인가 보다. 자, 이쪽 골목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먹을 거를 하나 찾긴 했는데 그거는 일단 요거 찍고 가보도록 하고. 야, 이 길로 가도 되는 거 맞나? 먹고 갈까? 자, 우버 기사한테 아지아코라는 수프를 먹어보라고 추천을 받아서 여기 아까 광장에 오니까 아지아코 파는 데가 있어서 일단 왔습니다. 메뉴가 이렇게 있는데 아지아코 산타페레노 상을 받은 메뉴라고 하니까 한번 먹어보고, 사진으로는 이렇게 생긴 것 같아요. 오케이. 유명한 아지아코 집인가 봅니다. 자, 식당 쪽에 앉아서 보는 광장의 모습인데 뭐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있고 지금 비가 막 내리고 있어가지고 와, 사람들이 지금 다 비를 피하고 있어요. 아, 여기 밖에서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일단 그렇습니다. 자, 비가 와서 안쪽으로 들어왔고 이게 그 아지아코 수프라고 하네요. 이게 밥이랑 같이 먹는 건가 보다. 아보카도가 이렇게 좀 있고 밥, 그리고 이게 수프인데 치킨 고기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이거 왠지 뭔가 옥수수 잎 같이 생겼고, 아, 옥수수가 여기 있네. 여기 옥수수가 이렇게 쫙 있고, 아, 맛있게 생겼네. 자, 이제 한번 먹어봅시다. 아, 이 맛이 딱 걸쭉한 삼계탕 맛이 나네. 치킨 수프라 가지고. 밥하고 같이 이렇게 먹으면 감자를 많이 넣은 치킨 삼계탕 그런 느낌이에요. 밥을 이렇게 하얀 소스가 있는데 이거 코코아 그 소스인 것 같은데 너무 달달하고 밥이랑 먹기에는, 근데 밥이랑 같이 줬으니까 일단 같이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양이 이 정도로 많은지 몰랐는데 스프라 그래서 그냥 배 좀 채우고 잠깐 지나가는 건 줄 알았는데 이거 거의 식사네요. 보테로 화가의 그림이 또 벽에 걸려있는 곳을 찾았네요. 자, 내부도 이렇게 좀 예쁘게 생긴 카페 분위기 음식점입니다. 바깥 view가 참 멋있죠? 자, 이제 걸어서 몬세라테 언덕이 있는 곳으로 저기 케이블카 타는 장소로 이제 걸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걸어서 20분 정도인데 일부러 이제 좀 걸어가면서 구경도 좀 하려고 그렇게 루트를 짰고요. 지금 올라가면 이제 야경 볼 수 있을 좋은 타이밍일 것 같아. 갑시다. 자, 이게 그래도 좀 오래 걸리긴 해도 골목골목 이렇게 걸어 다니는 것도 여행의 하나의 재미이기 때문에 일단 가고 있고요. 위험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네, 괜찮아요. 가는 길에 이렇게 멋지게 생긴 또 공원인지 뭐 광장이 있어서 한번 찍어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길인 것 같아. 자, 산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가는 길에 작은 성당이 있어서 또 찍어봤습니다. 야, 여기는 보고타에서 좀 괜찮은 그런 아파트인 것 같아요. 주상복합 같이 생긴 거. 뭐 여러 가게들도 있고. 일단 여기 도로 중앙에 이렇게 걸어서 산 꼭대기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가는 길이 있는데 뭐 공원처럼 잘 다듬어져 있어서 걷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자, 여기가 콜롬비아에서 가장 좋은 대학교라고 합니다. 서울대 같은 거. Universidad de Los Andes. 예. 저희가 대학교가 있는 곳이었구나. 이렇게 쭉 펼쳐보면은 산 중턱에 이렇게 멋진 건물들이 대학교로 있습니다. 자, 여기 대학교 학생들은 매일같이 이렇게 등산을 해야 되는가 봐. 야, 고산지라서 조금만 걸어도 여기 생활에 적응이 아직 안 된 사람들은 숨도 많이 찰 텐데, 야, 그렇습니다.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아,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바로 앞에 케이블카가 있다고 하는데 어디인지 잘 모르겠어 아직도. 탈 수 있어야 되는데. 자, 케이블카 찾았습니다. 저 바로 앞에 올라가고 있네. 아, 좋아. 가보자. 자, 케이블카를 탔습니다. 자, 이게 케이블카에서 보는 야경의 모습. 여기 콜롬비아 국기 색깔로 빛나는 건물도 있네. 일단 좋은 것 같아요. 아직 해가 조금 덜 져서 멋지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정상에 올라왔는데 일단 좀 더 올라가면은 이렇게 건물들도 있고 뭐 장소 자체는 별로 큰 곳은 아니고, 네, 그렇습니다. 자, 밤 야경, 낮에 왔으면 좀 더 잘 보였을 텐데 그런 건 없고, 높은 건물은 많이 없는 도시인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엄청 큰 도시라서 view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자, 건물 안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성당이 있는 것 같아요. 카톨릭 국가라서 그런지 성당이 여기저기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몬세라테 언덕까지 와서 여행을 마무리하게 될 것 같아요. 이제 밤이 늦어서 숙소로 가야 될 것 같고, 오늘 그래도 하루 알차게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네.